남가주에 이어 이제는 북가주까지 산불 비상이 걸렸습니다. 어제 오후 치코 지역에서 시작된 파크 산불이 급격히 확산하면서 지금까지 칠만여 에이커가 전소됐습니다. 미 경제가 지난 이 분기에도 예상을 뛰어넘는 성장을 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될 때까지 미국 경제가 큰 충격 없이 잘 버틸 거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노숙자 캠프들을 모두 철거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한 주정부 기관과 도시 모두 조치를 따를 것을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재외동포청장에 이상덕 주 인도네시아 대사를 임명했습니다. 지난해 이기철 씨가 초대 청장에 임명된 지 일 년 만입니다. 한국 정부가 이십오 년 만에 상속세를 손질하기로 했습니다. 최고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추고 자녀가 많을수록 상속세를 덜 내는 구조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씨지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남가주에 이어 이제는 북가주까지 산불 비상이 걸렸습니다. 어제 오후 치코 지역에서 시작된 파크 산불이 밤사이 급격히 확산하면서 지금까지 무려 칠만여 에이커가 전소됐습니다. 폭염과 강한 돌풍으로 진화율은 겨우 삼 퍼센트에 머물고 있는 가운데 한 사십 대 남성이 불을 지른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하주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치솟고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초록빛이 무성하던 숲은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어제 오후 세 시쯤 북가주 치코 지역에서 시작된 파크 산불이 밤새 급격히 확산하면서 현재까지 칠만 에이커가 넘는 면적이 전소됐습니다. 무려 서울시 절반에 가까운 크기가 불탔는데 매분마다 축구장 오십 개가 사라질 정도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시작된 부트 카운티에는 긴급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고 대피소도 마련됐습니다.
It wasn't a knock, it was a pound. A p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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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nd. I opened up the door. Get out now. Leave now.
I'd bring records, just be on the safe side. And any special medications, they should definitely bring those as well.
더구나 파크 산불의 현재까지 진화율은 고작 삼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백 도 이상의 높은 기온과 최대 시속 이십오 마일의 강풍 탓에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세게 번지는 산불 진압을 위해 연방정부도 지원에 나선 상황입니다.
뷰트 카운티는 오늘 파크 산불의 발화 원인으로 유력한 방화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된 사십 대 남성 용의자가 불이 붙은 차량을 협곡에 밀어넣으면서 산불이 발생한 것으로 경찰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파크 산불은 물론 제스퍼 국립공원 등 캐나다에서 발생한 연쇄 산불로 서부 태평양 연안 지역은 당분간 최악의 대기질 상태를 보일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
지난 주말 데스밸리를 방문한 관광객이 발에 삼 도 화상을 입을 만큼 살인적인 기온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공원 서비스국에 따르면 지난 이십 일 데스밸리를 방문한 올해 마흔두 살 남성이 모래 언덕에서 잠깐 걷던 중 샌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당시 대기 온도는 화씨 백이십삼 도에 달했고 지표면 온도는 훨씬 더 뜨거웠을 것이라고 공원 측은 설명했습니다. 한 공원 관리인은 그의 발 피부가 녹아내렸다고 묘사했습니다. 이 남성은 다른 방문객들의 도움으로 인근 주차장까지 이동한 뒤 앰뷸런스와 헬기를 동원해 라스베이거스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공원 측은 데스밸리 방문객들에게 에어컨이 작동되는 차량에서 십 분 이내 거리에 머물고 오전 열 시 이후에는 하이킹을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미국 경제가 지난 이 분기에도 예상을 뛰어넘는 성장을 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될 때까지 미국 경제가 큰 충격 없이 잘 버틸 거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어제 크게 떨어졌던 뉴욕 증시도 오늘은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뉴욕에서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지난 이 분기 미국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연율 이 점 팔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일 분기 일 점 사 퍼센트보다 더 올랐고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들 전망치 이 점 일 퍼센트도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와 지디피 계산법이 다른데 우리식으로 바꿀 경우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성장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우리나라 지디피가 이 분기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는 걸 입증한 셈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개인 소비와 민간 투자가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미국 개인 소비 증가율은 일 분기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분기 이 점 삼 퍼센트로 올랐는데 일하고 싶은 사람은 거의 다 고용이 돼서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이런 개인 소비에 맞추기 위해서 기업의 민간 투자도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전체 성장세의 절반을 책임졌습니다. 삼 분기 이후로 서서히 경기가 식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지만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할 때까지 미국 경제가 큰 충격 없이 버틸 거란 기대가 퍼지고 있습니다.
So you have better than expected economic growth, you have better than expected earnings, and you have a Fed that's gonna make money cheaper, uh, and, and cut interest rates, which will stimulate corporate America and the economy.
이 소식에 오늘 뉴욕 증시에서는 경기 영향을 많이 받는 중소기업 중심의 러셀 지수가 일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만 어제 큰 폭으로 내렸던 나스닥 지수는 경기와 상관없는 인공지능 관련 주식들이 여전히 약세를 이어가면서 오늘도 영 점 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범주입니다.
맞대결이 사실상 확정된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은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둘은 처음으로 유세 대결을 펼쳤는데 한동안 막말을 자제하는 듯했던 트럼프는 해리스를 향해 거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미국 교사연맹 행사에 참석한 해리스 부통령은 친노조 후보임을 자처하며 지지층 표심을 다졌습니다. 총기 규제와 임신 중지권 보장, 노조 파괴 중단 등을 약속하며 진보적 색채를 분명히 했습니다.
Who are A F T members. It is you who have taken on the most noble of work. Extremists attack our freedom to live safe from gun violence. They have the nerve to tell teachers to strap on a gun in the classroom.
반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 의회 연설에 반대하는 시위대가 성조기를 불태운 데 대해선 즉각 규탄 성명을 내고 모든 종류의 폭력은 미국에 설 자리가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진보 공약으로 지지층을 모으면서도 중도층 이탈을 부를 수 있는 극단적 행태에는 명확히 선을 그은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보수 매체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국기 소각은 수치스러운 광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러시아, 중국 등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우리를 어린아기들처럼 깔볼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대선을 검사 대 범죄자 구도로 규정한 해리스 측에 대해선 역겹다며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And I'd love to be nice, but I'm dealing against real garbage. Uh, when you hear that, they've weaponized the justice system against me. They've indicted me four times.
해리스 트럼프 초반 대결에선 트럼프가 다섯 개 경합주 중 네 곳에서 박빙 우세를 보인 걸로 조사됐습니다. 중동 해법이 미 대선 쟁점으로 떠오른 가운데 해리스와 트럼프가 각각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회동에서 어떤 성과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남승모입니다.
미국 정부가 림종혁이란 이름의 북한 해커를 공개 수배하고 백삼십억 원이 넘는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이 해커는 미국 정부 기관과 군사기지에 사이버 공격을 해 막대한 피해를 입힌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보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 해킹그룹 안다리엘과 연관된 해커 림종혁을 공개 수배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다리엘은 북한 정찰총국의 통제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연방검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안다리엘이 미국 의료서비스 업체들을 해킹해 병원의 컴퓨터를 암호화시키고 의료서비스를 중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림종혁이 업체 컴퓨터 시스템에 랜섬웨어를 설치하고 대가를 요구하기로 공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The malware encrypted four of the hospital's computer servers, affecting medical services and patient appointments, and putting at risk the healthcare needs of Kansas citizens.
이 공격으로 캔자스의 한 병원이 비트코인으로 십만 달러를 해킹 그룹에 지급했고 이 돈은 중국 단둥의 현금 인출기에서 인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는 안다리엘이 이 해킹을 통해 확보한 자금으로 정부기관 등을 상대로 사이버 공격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미 항공우주국 컴퓨터 시스템에서는 삼 개월여간 십칠 기가가 넘는 기밀 데이터가 빠져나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The blackmail proceeds from these healthcare providers funded North Korea's cyber espionage, which it used to carry out hacks on U S federal government agencies, multiple U S military installations.
림종혁은 현재 북한에 거주하며 평양과 신의주 소재 군 정보기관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국무부는 림종혁을 현상 수배하며 최대 천만 달러, 약 백삼십팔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김보미입니다.
오늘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노숙자 캠프들을 모두 철거하라는 본격적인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한 주정부 기관과 도시 모두 명령 조치를 따를 것을 촉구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성명에서 주정부 자원을 활용해 긴급하고 도의적인 차원에서 노숙자 캠프를 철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지역사회의 위생을 저해하고 주민들을 화재와 범죄 위험에 노출시키고 있는 노숙자 캠프를 해결하기 위해 긴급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은 노숙 금지법의 합헌 결정을 내린 대법원의 판단을 비판하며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주택지원 서비스 등을 통해 노숙자들을 실내 공간으로 데려오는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오십 개 주 가운데 보복운전의 빈도수가 가장 높은 주로 꼽혔습니다. 포브스가 만 명의 운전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캘리포니아주에서 가장 높은 비율로 욕을 하거나 뒤따라가는 등의 보복운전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종별로는 트럭 운전사가 보복 운전의 비율이 가장 높았고 에스유브이, 스포츠카, 세단, 미니밴이 뒤를 이었습니다. 장소별로는 고속도로에서 가장 많은 보복 운전이 보고됐습니다. 한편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도로 위 총격 사건은 구십이 건에서 사백팔십일 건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다음으로는 미주리가 이 위, 유타가 삼 위에 올랐으며 오십 개 주 가운데 가장 예의 바른 운전자들이 있는 곳은 하와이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재외동포청장에 이상덕 주 인도네시아 대사를 임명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출범한 재외동포청의 이기철 씨가 초대 청장에 임명된 지 일 년 만이어서 사실상 경질 의미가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에이 총영사를 역임했던 이기철 전 청장 임명 직후 엘에이 한인단체들은 강력히 반발했고 대통령실과 외교부 장관의 임명 철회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기철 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엘에이 총영사로 재직한 인물로 재직 당시 한인사회를 분열시키고 한인단체와 단체장들을 무시하고 비하하는 설화가 잦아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귀임했었습니다. 경질된 이기철 청장은 엘에이 총영사 재직 당시 한인단체들뿐 아니라 엘에이 총영사관 직원들과도 심각한 갈등을 빚었으며 부당한 대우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직원으로부터 소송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재외동포청 이 대 청장에 임명된 이상덕 신임 청장은 주중공사참사관, 동북아시아 국장, 주 싱가포르 대사 등을 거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석우입니다. 예전에 촬영 마치고 오면 바로 쓰러졌거든요. 아내가 권해서 효소환 먹고 있는데 어후, 확 달라졌어요.
우리 나이에는 꼭 보충해줘야죠.
요즘 피곤한 줄도 모르고 살아요. 소화도 잘 되고. 역시
역시 아내 말 듣기 잘했죠?
<laughs> 아니, 역시 효소환. 백여덟 가지 성분을 세 번 발효한 우메켄 효소환. 효소, 우메켄 효소환으로 꼭 보충하세요. 우메켄.
네, 지난주 엘에이 카운티 샌디마스 지역에서 한 중국계 여성이 일본도 사무라이 검에 찔려 사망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용의자로 배우자인 사십 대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사건은 지난 십팔 일 에로 하이웨이와 시에네가 애비뉴 사이 사우스 헌팅턴 애비뉴에서 발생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에 따르면 올해 마흔네 살 여성 웨이 체인 황은 자신의 아내인 마흔일곱 살 첸첸 페이와 자택에서 언쟁을 벌이다 사무라이 검을 휘둘러 페이를 살해했습니다. 한 여성이 주택가에서 피범벅이 된 채 사무라이 검을 손에 쥐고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이 목격자에 의해 포착된 바 있습니다.
영상 속 여성은 숨진 페이의 모친으로 역시 황의 공격을 받았지만 칼을 빼앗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황을 구속한 셰리프국은 언어 장벽으로 인해 조사가 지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이 개방형 좌석 선택을 종료하고 다리 공간이 더 넓은 프리미엄 좌석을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사는 내년부터 이 프리미엄 좌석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며 이월부터는 야간 비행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 측은 경쟁사를 선택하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 이 같은 변경 계획을 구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십오 년 만에 상속세를 손질하기로 했습니다. 최고세율을 낮추고 자녀가 많을수록 상속세를 덜 내는 구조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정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행 상속세 체계는 이천 년 이후 이십오 년째 변화가 없었습니다. 정부는 우선 최고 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추고 최저세율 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과세 표준 구간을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 이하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자녀 공제를 일 인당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열 배 올리기로 했습니다.
전반적인 우리 뭐 자산 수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동안 많이 올라왔고 중산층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이 부분의 대상이 됐기 때문에.
상속재산이 시가 이십오억 원인 아파트 한 채만 있고 상속인이 배우자와 자녀 두 명인 경우 지금은 상속세로 사억 사천만 원을 내야 하지만 개정안에 따르면 일억 칠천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자녀가 셋이면 사천만 원으로 더 줄어듭니다. 정부안대로면 배우자와 자녀 둘인 경우 배우자 공제와 자녀 공제, 기초 공제까지 모두 십칠억 원이 공제됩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약 십삼억 원인데 시가가 십칠억 원 이하라면 상속세를 한 푼도 안 내는 겁니다. 이렇게 개편되면 모두 팔만 오천 명이 약 사조 원의 세금을 덜 낼 것으로 정부는 추산했습니다. 정부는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입장을 재확인하고 내년 시행 예정인 가상자산 투자소득에 대한 과세도 이 년 유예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인구위기 대응을 위해 결혼과 출산 등에 대한 세제 지원도 늘립니다. 올해부터 삼 년간 혼인신고한 부부에 한해 최대 백만 원을 세액 공제하고 자녀 세액 공제액도 한 명당 십만 원씩 늘리기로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연입니다.
정치권 소식입니다. 야당이 어제 방송사법을 국회 본회의에 올린 데 반발해 여당이 밤새 무제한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국회로 돌아온 채해병 특검법은 재표결 끝에 다시 부결됐습니다. 정반석 기자입니다.
야당 단독으로 법사위를 통과한 방송사법 중 첫 번째 법안인 방통위법 개정안이 본회의에 상정되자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에 돌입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도 처리하지 못한 법을 방송 장악을 위해 추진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방송사법이 문재인 정부, 민주당이 다수당 정부일 때도 이대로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야당이었지만 이걸 이런 식으로 바꾸자고 하지 않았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공영방송 이사진 교체를 통한 정부 여당의 방송 장악을 막기 위해서는 방송사법 통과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방문진 이사 교체, 사장 교체, 민영화. 이게 숨기고 있는 본래입니다. 입을 닫게 하고 싶겠죠. 이진숙을 방송통신위원회에 보낸 이유 아니겠습니까?
국회법상 필리버스터 종결 요구서가 접수된 뒤 스물네 시간이 지나면 재적의원 오분의 삼 이상 찬성으로 강제 종료할 수 있습니다. 거대 야당의 강제 종료를 감안하면 방송사법 법안 한 개당 스물네 시간씩, 최소 사박 오일 필리버스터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지난 구일 윤석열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 행사로 국회로 돌아온 채해병 특검법은 무기명 재표결 결과 부결됐습니다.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사 표, 부 백사 표, 무효 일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이 요구권이 행사된 법안이 다시 통과되려면 출석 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 재표결에 참여한 야권 백구십일 명이 모두 찬성표를 던졌다고 가정하면 백여덟 석인 여당에서 이탈표가 세 표 나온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정부 여당을 비판하며 특검법을 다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정반석입니다.
백 년 만에 열리는 파리올림픽이 내일 막을 올립니다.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야외에서 펼쳐지는 이번 개회식에서 한국 선수들은 배를 타고 센강에 입장합니다. 주영민 기자입니다.
백 년 만에 세 번째 올림픽을 개최하는 파리시는 완전히 개방된 대회라는 모토 아래 도시 전체를 개회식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선수단이 탄 배가 지나갈 오스테를리츠 다리부터 에펠탑 주변의 이에나 다리까지 육 킬로미터 구간은 일반인의 통행이 철저히 차단된 상태에서 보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상 첫 장외 개회식에 따른 테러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파리시는 전 세계 사십 개국에서 경찰 병력을 파견받아 오만 명이 넘는 보안 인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드론 금지령이 내려졌고 개회식 동안에는 주변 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이 전면 폐쇄됩니다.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팔 년 만에 관중을 맞이하는 올림픽인 만큼 최대한 많은 사람이 개회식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센 강변을 따라 삼십이만 개의 관람석이 설치된 가운데 지나가는 행인까지 육십만 명이 관람할 수 있는 사상 최대 규모의 개회식이 될 전망입니다.
We are very confident now uh, to be able to deliver the, the dream plan.
개회식이 다가오면서 파리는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에펠탑과 베르사유 궁전, 그랑팔레 등 세계적인 관광 명소를 배경으로 한 경기장들은 손님 맞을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Une fois dans notre vie qu'on peut vivre un tel événement à Paris. Profitons-en, restons positifs et voilà, profitons de ces J O.
사상 처음으로 여성이 출전한 천구백 년 파리올림픽, 사상 첫 흑인 금메달리스트가 탄생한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에 이어 남녀 선수 비율을 거의 동등하게 맞춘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은 평등 올림픽으로 다시 한번 올림픽 역사에 큰 획을 그을 전망입니다. 파리에서 에스비에스 주영민입니다.
전 세계 최대 언어 몰입교육 기관인 미네소타 콘코디아 언어마을에 한국어 마을이 최초로 오픈했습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엘에이 카운티가 올 여름부터 새로운 이비티 카드를 도입합니다. 엘에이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이비티 카드 사기를 줄이기 위해 칩이 내장된 이비티 카드를 올해 여름부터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비티 카드 사기 피해액은 이천이십일 년 구십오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천백삼십만 달러로 여섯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피씨비뱅크 이상영 이사장이 올 가을 대학에 입학하는 직원 자녀들을 위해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상영 이사장이 설립한 리앤리 파운데이션은 올해 자녀가 대학에 입학하는 직원 아홉 명에게 오천 달러씩 총 사만 오천 달러의 장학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오십 대 한인 남성이 길을 건너다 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유족은 지난 칠 일 밤 열 시 오 분쯤 팰팍 그랜드 애비뉴와 헨리 애비뉴 교차로에서 길을 건너던 신모 씨가 삼십 대 여성이 몰던 차량에 치여 병원으로 옮겼지만 지난 십육 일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유족은 운전자가 오십 마일 이상 과속을 하는 등 과실로 인해 사고가 있다고 주장했지만 경찰은 운전자에게 아직 어떠한 혐의도 적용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세계 최대 언어 몰입교육기관인 미네소타 콩코디아 언어마을에 한국어 마을이 오픈했습니다. 아시아 언어권으로는 최초로 자체 시설이 건립된 한국어 마을 숲속의 호수에서는 여름 캠프와 주말 프로그램인 한국어와 한국문화 교육이 집중적으로 실시된다고 밝혔습니다.
유에스 메트로뱅크가 분기 대비 큰 폭의 순이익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유에스 메트로뱅크는 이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순이익이 이백십팔만 달러, 주당 십삼 센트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일 분기에 백사십육만 달러, 주당 구 센트에 비하면 사십구 퍼센트나 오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산과 대출, 예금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 일 분기보다 사 점 일 퍼센트 올라 십삼억 사천구백십삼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생 지구촌입니다. 휴가철인 요즘 그 어느 때보다 공항이 바쁜데요. 독일 최대 규모인 프랑크푸르트 공항이 기후 운동가들 때문에 운항을 일시 중단해야 했습니다. 주황색 조끼를 맞춰 입고 공항 활주로에 나타난 사람들. 석유가 사람을 죽인다는 내용을 적은 팻말을 들고 있습니다. 기후단체 소속의 운동가들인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석유가스와 석탄 퇴출을 위한 국제조약을 체결하라고 정부에 요구하며 이번 활주로 난입 시위는 단지 시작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위로 경찰과 소방당국이 출동하면서 공항 기능이 일시 중단됐는데요. 프랑크푸르트 공항은 지난해에만 약 육천만 명이 이용한 독일에서 가장 분주한 공항인데 이날 시위로 천사백여 건의 항공편 중 백사십여 건이 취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여성이 황급히 길가에 세워뒀던 차량에 올라탑니다. 몸이 휘청거릴 정도로 부는 비바람을 서둘러 피하려는 건데요. 그 순간 주변 상점의 셔터가 떨어져 나오며 깃발처럼 나부끼더니 차량이 있던 자리를 덮칩니다. 중국 산둥성 리니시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만약 몇 초만 더 늦게 피했더라도 아찔한 사고로 이어질 뻔했죠. 이 지역은 폭우로 인한 물난리도 모자라 최근 강풍까지 겹치면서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하네요. 일본 나라현의 나라공원은 사슴 천삼백여 마리가 서식하는 관광 명소인데요. 이곳을 찾은 관광객이 몰지각한 행동을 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한 남성이 주위에서 서성이던 사슴의 몸통을 느닷없이 발로 찹니다. 깜짝 놀란 사슴이 몸을 피하자 남성은 쫓아가면서 다시 사슴의 옆구리를 발로 걷어차는데요. 남성의 갑작스러운 폭력에 주변 관광객들도 흠칫 놀라며 의아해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온라인에 공개된 영상인데요. 관리당국은 관광객의 부적절한 행위에 크게 놀랐다면서 경찰과 연계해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한 주택가에 불청객 코요테가 나타났습니다. 철문 사이로 반려견의 주둥이를 콱 물더니 그대로 질질질 끌고 가는데요. 순식간에 사냥에 성공한 코요테는 이대로 반려견을 물고 사라졌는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합니다. 육식성 맹수인 코요테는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적응을 잘한 야생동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수년 전부터 가까운 주택가에 출몰해 자신보다 약한 반려동물이나 어린아이들을 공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생생 지구촌이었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씨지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안녕하세요, 강석우입니다. 예전에 촬영 마치고 오면 바로 쓰러졌거든요. 아내가 권해서 효소환 먹고 있는데 어후, 확 달라졌어요.
우리 나이에는 꼭 보충해줘야죠.
요즘 피곤한 줄도 모르고 살아요. 소화도 잘 되고. 역시
역시 아내 말 듣기 잘했죠?
<laughs> 아니, 역시 효소환. 백여덟 가지 성분을 세 번 발효한 우메켄 효소환. 효소, 우메켄 효소환으로 꼭 보충하세요. 우메켄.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는 유튜브를 통해 언제든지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